그런데 장부장, 기분이 좋지 않아 보인다. 어딘가 분주해 보이는 홍보실. 알 수 없는 응원 물품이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은 바로 조직문화 개선을 위한 사내 족구대회가 있는 날 홍보실 직원들이 응원하기 위해 모였다.
바꿔줘야 돼. 과장, 차장 자신 있으십니까?
이 대 일 승리입니다. 이 대 일 홍보실 승리. 화이팅!
다른 부서에서는 홍보실이 최약체라고 보고 있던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그 생각이 틀렸다는 걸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격수한테 무조건 보통 공격수한테. 인터뷰 한번 해, 인터뷰. 인터뷰 한번 해.
저 탬버린 다섯 번 이상 못 쓰게 만들어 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의 주인공 장부장이 코트 위에 나타났다.
근데 여기 식사 안 하세요? 점심 드시러 가세요.
사인이 안 맞네. 배경을 안 보여주는 거예요. 아, 지금 안 보여주는 거야?
오늘 왠지 일 낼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그렇지.
넘기지 말고 앞에만 살짝
너무 넘기지 말고 이렇게 가운데다가. 계속 그렇게 하면 돼. 심판은 누구야? 심판 김상민.
하지만 연달아 실수가 나오게 되는 홍보실.
그렇지.
예상치 못한 실수에 다들 당황하는데.
어, 진짜. 어, 잘생겼다.
열두 시 시작. 열두 시 시작.
홍보실 화이팅! 얘들아 홍보실 화이팅!
오늘 경기 응원을 주도한 신혜영 과장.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희가 이 대 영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
넘어가는 것도 안 되지.
네. 발 넘어가는 거는 조금 제가 관대하게 보겠습니다.
아, 아예 터치만 안 하면.
터치는 안 돼.
아, 터치만 안 하면.
여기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하면.
그래도 머리하고. 아, 대충 아예 애매할 때 봐준다는 얘기지.
넘어가도 볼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인플레이 상황에서는 멈추지 마세요. 인플레이 상황에서 뭐 나갔다 이거 제가 심판 할 때까지는 어, 그냥 계속 인플레이야.
바로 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어?
라인 밖에서 맞으면 아웃.
어, 입으로 그냥 나갔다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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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하면 안 되고.
자의적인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어, 들 수 있는 거는 머리, 발, 무릎 밑에.
네.
오케이. 아, 몸은 안 돼요?
안 돼.
아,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지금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근본이, 근본이 없어요.
아니, 왜 안 되는 거야?
예, 페어플레이 하시기 바랍니다. 예. 서브 시작하겠습니다. 서브.
경기에 앞서 장부장이 부서원들을 격려한다. 홍보실 시작이 좋다. 경영지원실의 실수로 초반 점수를 리드해 나간다. 홍보실 오늘 일 낼 것 같다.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성공한 홍보실. 덩달아 힘이 나는 응원하는 사람들. 결국 한 세트를 가져오게 된 홍보실. 예상하지 못한 승리에 모두들 즐거운 눈치다.
어, 김태구 차장 인성하면 싸우시오.
어, 끝나고 하겠습니다. 이기고 하겠습니다.
바로 홍보해주세요.
나 홍보실이 제일 못할 줄 알았는데?
다들 그렇게 생각했지만
아, 알짜배기들 있었어요.
다시 시작된 이 세트 경기. 경영지원실도 이 세트에 돌입하는 마음이 남다른 것 같다.
어라? 분위기가 이상하다. 장부장, 장난기가 넘쳐 보이지만 공이 넘어오자 눈빛부터 달라진다. 고군분투하는 홍보실. 공무원연금공단 직원들도 오랜만에 열린 빅매치에 관심이 뜨겁다. 장부장 머리가 닿았다고 열심히 항변해보지만 소용이 없다. 결국 이 세트 넘겨주고 말았다.
아니요, 저 일곱 명, 일곱 명 됐어요.
이거 세 번째 하면 중요한 순간에 이거 찍는 척하고 밀쳐버려, 경영지원실을.
없어.
우리는 전력이 노출돼.
이제 마지막 세트. 부담되는 마음으로 코트에 다시 입장하는 홍보실. 이젠 물러날 곳이 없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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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자. 우리, 우리 갈 길 가는 거야, 그냥.
분위기 살려! 그거 들어가면 안 돼.
양쪽 다 치열하게 싸우는데 과연 홍보실 일 승할 수 있을까?
근무 못할 것 같아. 익었어, 완전. 완전 익어서 빨개, 익었어요.
역시 경영지원실. 만만하지 않은 상대다. 마지막까지 힘을 내보는 홍보실. 오늘은 김태구 차장이 수비를 도맡아 하고 있어 체력이 많이 소진된 것 같다. 화려한 휘감아차기로 득점에 성공하는 경영지원실.
안전 안전. 오, 잘했어. 있어 있어.
경영지원실장님, 이 경기에 진심이다. 뭔가 잘 풀리지 않는 경기. 이대로 무너질 것인가? 강병남 차장의 마지막 공격에 결국 삼 세트를 내주고 말았다. 비록 졌지만 미소를 잃지 않는 선수들과 끝까지 응원하는 응원단. 오늘의 패배는 홍보실에게 보약이 돼줄 것이다.
이 교수님도 한번 하시죠.
아니 아니 아니. 고생했습니다. 홍보실 고생했습니다. 홍보실 잘했습니다. 결이만 보이더라니까.
저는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갑자기 미안한 말인데 이겨가지고 기획실하고 하려고 하니까. 찍고 있는 거야 지금?
빨간 족구화를 신은 사나이. 장부장님, 앞으로도 화이팅하세요.